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우리 모두가 인생에서 직면하는 궁극적인 결정, 즉 계속 살 것인지 삶을 끝내야 할 것인지를 표현한다. 이것은 어렵고 심오한 선택이 될 수 있으며 항상 하기 쉬운 것은 아니다. 이것은 살고자 하는 욕망과 죽음의 불가피성 사이의 근본적인 인간의 투쟁이다. 한편으로 인생은 고통과 괴로움, 불확실성으로 가득할 수 있으며 자신의 삶을 포기하고 끝내고 싶은 유혹을 느낄 수 있다. 다른 한편으로 삶은 또한 기쁨, 사랑, 성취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으며 삶이 제공하는 모든 것을 계속해서 경험하고 살아가는 것은 깊은 의미와 보람이 될 수 있다. 궁극적으로 살 것인가 죽을 것인가에 대한 결정은 매우 개인적인 것이며 우리 자신의 신념, 가치, 삶의 경험을 포함한 많은 요인의 영향을 받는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어느 시점에서 반드시 내려야 하는 선택이며 우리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심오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선택이다. 자신에게 진실하라. 우리 자신의 신념, 가치 및 열정을 기반으로 진정성 있고 정직하게 삶을 살도록 격려하는 강력한 조언이다. 핵심은 순응하거나 변화하라는 다른 사람들의 압력에 직면하더라도 우리가 누구인지에 충실하라는 것이다. 자신에게 진실하다는 것은 자신의 정체성에 연결되어 있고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의 가치나 신념을 타협하려는 충동에 저항하는 것을 의미한다. 그것은 당신이 인생에서 진정으로 원하고 필요로 하는 것에 대해 자신에게 정직하고 인기가 없거나 도전적이더라도 그러한 목표를 향해 노력하는 것을 의미한다. 자신에게 진실하다는 것은 항상 쉬운 일이 아니며 많은 용기와 자기 성찰이 필요할 수 있다. 군중을 따르거나 적응하기 위해 자신을 바꾸고 싶은 유혹을 느낄 수 있지만 결국 이는 단절감과 불만으로 이어질 뿐이다. 우리 자신에게 진실함으로써 우리는 더 큰 진정성과 목적을 가지고 살 수 있으며 우리 주변의 세상에 의미 있는 기여를 할 수 있다.
본질적으로 자신에게 진실하다는 것은 자신의 가장 깊은 가치와 욕구에 맞춰 삶을 살고 역경에 직면하더라도 자신에게 진실함을 유지하는 것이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자신의 고유한 자아에 충실하고 충실한 삶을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강력하게 일깨워준다. 어떤 사람은 위대하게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위대함을 성취하고 어떤 사람은 위대함을 갖게 된다. 인생에서 위대함을 성취하는 다른 길이 있음을 암시한다. 타고난 자질을 가지고 태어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자신의 노력을 통해 위대함을 성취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도 있다. 마지막으로 어떤 사람들은 예기치 않게 권력이나 책임이 있는 위치에 밀려나 자신의 위대함을 과시함으로써 기회를 잡는다. 환경이나 출신에 관계없이 누구나 얻을 수 있다. 궁극적으로 위대함에 이르는 길은 다양할 수 있지만 그것을 추구하는 방법과 달성 여부를 결정하는 것은 각 개인에게 달려있음을 시사한다. 우리는 꿈이 만들어지는 물건이고 우리의 작은 삶은 잠으로 둥글다. 우리의 존재가 본질적으로 꿈과 무의식의 영역에 묶여 있다는 생각을 말해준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상상력과 우리가 가지고 다니는 희망과 열망에 의해 형성된다. 꿈이 덧없고 애매할 수 있듯이 우리의 삶도 짧고 연약할 수 있다. 우리가 재충전하고 원기를 회복할 수 있는 것은 수면을 통해서이며 상쾌하게 일어나서 하루를 맞이할 준비를 할 수 있다. 수면은 또한 죽음에 대한 은유적 역할을 하며 이 지상에서의 시간은 제한되어 있으며 우리가 가진 모든 순간을 최대한 활용해야 한다. 본질적으로 우리의 삶이 우리의 꿈과 열망에 의해 형성되고 우리가 가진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매 순간을 최대한 활용하고 할 수 있는 동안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모두를 사랑하고 소수를 신뢰하고 누구에게도 잘못하지 않는다. 우리가 모든 사람에게 사랑과 친절을 보여야 하지만 우리가 누구를 신뢰하는지에 대해서는 조심해야 한다는 의미이다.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것을 피하고 모든 사람을 존중과 연민으로 대하는 것이 중요하다. 본질적으로 우리를 이용할 수 있는 사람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것을 염두에 두는 동시에 착하고 품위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이다. 반짝이는 것이 모두 금은 아니다. 사물이 보이는 것과 항상 같지는 않다는 의미이다. 어떤 것이 표면에서 빛나고 매력적으로 보인다고 해서 그것이 가치가 있거나 가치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겉모습에 속지 말고 어떤 것 또는 누군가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기 위해 표면 너머를 바라보라. 판단이나 결정을 내리기 전에 더 깊이 들여다보고 사람이나 사물에 대해 더 많이 배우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 본질적으로 피상적인 것에 휘둘려서는 안 되며 진정한 가치는 겉모습보다 실질에 있음을 일깨워주는 것이다. 우리는 사물과 사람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기 위해 반짝임과 화려함 너머를 바라봐야 한다. 간결함은 지혜의 영혼이다. 간결하고 요점이 효과적인 의사소통의 중요한 측면임을 의미한다. 간결하고 정확하게 말하는 것이 우리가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의사소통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귀중한 기술임을 강조한다. 불필요한 세부 사항을 제거하고 요점을 바로 전달함으로써 메시지를 더 잘 전달하고 혼란이나 오해를 피할 수 있다. 본질적으로 불필요한 보풀이나 장황함 없이 자신을 명확하고 간결하게 표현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더 효과적인 커뮤니케이터가 될 수 있고 더 명확하고 효과적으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다. 겁쟁이는 죽기 전에 여러 번 죽지만 용감한 사람은 죽음을 한 번밖에 맛보지 않는다. 두려움과 비겁함 속에 사는 사람들은 실제 육체적 죽음 이전에 일종의 죽음을 경험한다는 것을 암시한다. 겁쟁이들은 불안, 의심, 불안에 시달려 행복과 목적 의식을 앗아갈 수 있다. 반대로 용감하고 용감한 사람들은 두려움에 맞서고 용기와 확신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결코 진정으로 이런 종류의 죽음을 경험하지 않는다. 두려움이 목표를 달성하고 최고의 삶을 사는 것을 방해할 수 있는 강력한 힘임을 상기시켜준다다. 그것은 두려움을 극복하는 열쇠가 우리의 두려움이 우리를 통제하도록 허용하기보다 용감하고 도전의 정면으로 맞서는 것이다. 본질적으로 용감한 사람은 두려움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삶을 최대한 살 수 있는 반면, 겁쟁이는 자신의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삶의 충만함을 진정으로 경험할 수 없다. 이별은 참으로 달콤한 슬픔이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과 작별하는 것이 슬픈 경험일 수 있지만 그 사람에 대한 우리의 감정의 깊이를 상기시키기 때문에 달콤 씁쓸할 수도 있음 말한다. 달콤함은 우리가 느끼는 사랑과 애정에서 오는 반면 슬픔은 이별의 아픔에서 온다. 또한 작별 인사의 경험에 대해 아름다운 무언가가 있음을 말한다. 그것은 우리 감정의 깊이를 강조하고 타인과의 관계의 중요성을 상기시키는 것이다. 본질적으로 이별의 경험이 동시에 슬프고 아름다울 수 있음을 말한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소중하고 때로는 작별 인사를 해야 하는 것처럼 소중히 여겨야 한다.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없지만 생각이 그렇게 만든다. 우리 주변의 세계에 대한 우리의 인식이 객관적인 현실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생각과 관점에 의해 결정된다는 것을 말한다. 즉, 본질적으로 좋거나 나쁜 것은 사건 자체가 아니라 그 사건의 의미와 가치를 부여하는 것은 우리 자신의 생각과 태도이다. 세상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형성하는 데 있어 우리 자신의 생각과 믿음의 힘을 인식하도록 한다. 우리가 사건에 대한 자신의 인식과 해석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사물을 긍정적 또는 부정적 관점에서 볼 수 있음을 말한다. 우리의 생각과 태도가 우리의 경험과 세상에 대한 인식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말한다. 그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의 생각과 믿음에 대해 책임을 지고 우리 삶의 사건을 어떻게 볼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있음을 인식하도록 한다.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